나에게 가장 적합한 송금 방식은 무엇인지, 어떻게 송금해야 되는지 명쾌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십만 불 무증빙 송금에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돈이지만 자산 취득을 하실 목적이라면 사용할 수 없습니다. 해외 체재자 및 해외 유학생이 해외 체재비 지급을 통해 액수 제한 없이 교육비 목적으로 송금이 가능합니다. 미국의 엘엘씨를 설립 후 부동산에 투자하고자 하는 경우 선택하면 됩니다. 해외 이주가 인정된 사람이 가능한 송금 방법입니다. 물리적인 완전 이민이 결정된 경우 선택하시면 됩니다. 나의 목표가 완전 이민인지 투자만 실행할 건지에 따라. 안녕하세요, 지오플랫 구독자 여러분, 지오플랫의 제이슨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거래 외국환은행 지정 및 송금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천이십오년 이월 십이일 개정된 거래 외국환은행 규정 아래에서 나에게 가장 적합한 송금 방식은 무엇인지, 어떻게 송금해야 되는지 명쾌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미국으로 자금을 송금하실 계획이 있는 분들은 꼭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십오 년 오월 개정된 하나은행의 거래 외국환은행 지정 신청서입니다. 은행에서 해외로 송금을 진행할 때는 예외 없이 외국환은행을 지정해야 합니다. 거래 항목을 보시면 매우 다양한 목적으로 해외 송금이 가능합니다. 사실상 수십 가지 목적이 존재하나 각 시중은행들은 편의를 위해 자주 이용되는 목적 위주로 신청서를 만들어 두었습니다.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보편적으로 특정한 목적 없이 생활비로 쓰고자 할 때는 거주자의 지급증빙 서류 미제출 지급으로 신고하시면 됩니다. 알려져 있는 십만 불 무증빙 송금에 해당합니다. 현지에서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돈이지만 자산 취득을 하실 목적이라면 이 항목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두 번째로 해외 체재비 지급입니다. 자녀가 해외에서 유학을 하고 있을 경우 필요한 금액은 십만 불이 넘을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이때 해외 체재비 지급을 통해 액수 제한 없이 교육비 목적으로 송금이 가능합니다. 해외 체재자 및 해외 유학생이 해외여행 경비를 지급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거래 외국환은행을 지정하여야 하며 해외 체재 또는 해외 유학을 입증할 수 있는 서류를 제출하여야 한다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해당 교육기관의 장이 발급하는 재학증명서 및 교육비 명세서 등을 매년 증빙 서류로 제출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로 현지금융입니다. 외화와 관련된 자본거래의 경우 한국은행 신고사항에 해당하며 업무를 도와주는 외국환은행에서 거래가 발생하는 원인에 대해 추가 증빙 서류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현지에서 대출을 일으키거나 원화와 외화 사이에 발생하는 자본거래가 여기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번째로 해외 직접 투자를 하고자 하는 자입니다. 해외 법인에 투자금을 송금할 때 선택합니다. 특히 미국의 엘엘씨를 설립 후 부동산에 투자하고자 하는 경우 선택하면 됩니다. 자금 출처 증빙을 요구하지 않으나 법인 청산 등 사업 목적이 종료되면 한국으로의 환수 의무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비거주자인 재외동포 국내 재산 반출입니다. 이월 십일 개정되면서 추가된 조항입니다. 미국 영주권자이면서 한국의 비거주자에 해당할 때만 가능하며 관할 세무서장으로부터 발급받은 부동산 매각자금 확인서 또는 자금 출처 확인서의 범위 이내에서 송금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해외 이주비입니다. 이월 십일 개정되면서 추가된 조항입니다. 해외 이주법 등 관련 법령에 의해 해외 이주가 인정된 사람이 가능한 송금 방법입니다. 물리적인 완전 이민이 결정된 경우 선택하시면 됩니다. 외교부를 통해 해외 이주 신고 신청 및 확인서를 발급받게 되고 주민등록등본에서 재외국민으로 분류됩니다. 마찬가지로 관할 세무서장으로부터 자금 출처 확인서가 필요합니다. 일곱 번째, 거주자의 해외 부동산의 취득 및 매각입니다. 개인 명의로 해외 부동산을 구매하실 때 선택합니다. 송금을 위해서는 매매계약서가 먼저 필요하며 이를 위해 사전에 납부해야 하는 계약금은 먼저 송금할 수 있습니다. 추후 정식적으로 잔금을 치룰 때 먼저 송금한 계약금을 포함해 신고하게 됩니다. 이후 매 이 년마다 계속 보유 사실 입증 서류를 외국환은행에 제출함으로써 사후관리 의무를 이어갑니다. 처분 시에는 한국으로의 환수 의무가 있습니다. 이 밖에도 다양한 송금 방식이 있고 본인의 복잡한 상황에 따라 어떤 방식으로 송금을 진행해야 되는지 모를 때가 있습니다. 업무를 하실 은행 지점에 방문하시면 친절하게 안내를 받을 수 있으니 꼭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오플랫이 송금과 관련해 많이 받는 문의들을 구체적인 상황과 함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자녀의 유학비를 보내고 싶을 때 반드시 해외 체재비를 보내야 하는가입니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십만 불 미만 무증빙 송금으로도 유학비를 송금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는 자녀의 생활비도 같이 필요한 경우가 대부분이므로 굳이 한도를 채워가면서 같이 송금하는 것은 비효율적입니다. 또한 큰 금액을 자녀에게 정기적으로 송금하게 될 경우 증여로 간주될 여지도 발생합니다. 따라서 목적이 명확하고 한도에 제한이 없는 해외 체재비 송금이 좀 더 적합한 방법입니다. 명확하게 교육비 목적임을 밝히고 증빙 서류들과 함께 송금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입니다. 비거주자의 재외동포 국내 재산 반출과 해외 이주비의 공통점 및 차이점이 무엇인가입니다. 가장 중요한 공통점으로는 한국으로의 환수 의무가 없다는 점입니다. 자금 출처 확인서 등의 요건을 충족하게 되면 액수의 상한선 없이 송금할 수 있다는 점도 큽니다. 차이점으로 송금할 당시의 거주자 여부가 다릅니다. 개정된 규정에 따라 해외로의 송금은 한국의 거주자이냐 비거주자이냐가 핵심이 됩니다. 비거주자의 국내 재산 반출은 비거주자 상태에서만 가능합니다. 또한 해외 이주비 송금 대비 금액이나 목적에 따라 증빙서류 요구가 상대적으로 높은 편이니 이 점은 주의해야 합니다. 해외 이주비 송금은 이민을 준비하고 있는 사람이므로 통상 한국 거주자여야만 할 수 있지만 반드시 해외 이주 신고 확인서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 한국 거주자인데 해외 계좌에 예금 목적으로 송금하는 것이 가능한가입니다. 가능합니다. 세법상 한국 거주자도 해외 금융기관과 외화예금 및 신탁거래가 가능하지만 원칙적으로 외국환은행에 신고해야 합니다. 오만 불 미만 비교적 소액인 경우는 외국환은행 신고만으로 괜찮지만 오만 불을 초과할 경우 한국은행 신고사항으로 격상됩니다. 네 번째, 해외 계좌에 입금한 예금은 한국으로의 환수 의무가 없다는데 사실인가? 입니다. 본인 자유에 따라 해외에서 계속 예금을 보유할 수 있는 것은 맞지만 실무적으로 주의할 것들이 무척이나 많습니다. 거주자가 보유한 해외 금융계좌 잔액이 매월 말일 중 한 번이라도 오억 원을 초과한 적이 있다면 다음 해 유월 국세청에 신고 의무가 발생합니다. 어길 때는 과태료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액수가 커질 경우 증빙을 요구하는 서류의 구체성이 높아집니다. 규모가 큰 돈을 별다른 이유 없이 예금만 해둘 경우 편법 증여나 조세 회피의 목적을 의심받을 수 있습니다. 외국환 거래법은 송금의 목적과 그 사용처가 일치해야 합니다. 예금으로 송금 후 생활비로 쓰시는 등의 행위는 하시면 안 됩니다. 다섯 번째, 개인 명의로 미국 부동산을 구매한 다음 두 번째 투자를 할 때 바로 구매해도 되는가? 입니다. 안 됩니다. 첫 번째 부동산을 구입하실 때 해외 부동산 취득으로 송금을 하셨기 때문에 처분을 하시게 될 경우 그 목적이 소멸됩니다. 따라서 한국으로의 환수 의무가 발생하며 두 번째 부동산을 구매할 때 미국으로 다시 송금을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이러한 어려움을 겪지 않으려면 해외 직접 투자를 통한 엘엘씨로의 부동산 취득이 추천됩니다. 부동산 매매 및 임대업 등의 사업 목적이 바르게 설정되었다면 한국으로 환수 없이 미국 내에서 두 번째 투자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 요약입니다. 첫 번째, 외화 송금을 하려면 먼저 업무를 같이 할 외국환 은행을 지정해야 합니다. 두 번째, 외화 송금은 목적과 그 사용처가 명확해야 하며 이는 투명한 신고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세 번째, 송금 방식에 따라 자금의 한국 환수 의무 여부가 달라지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네 번째, 해외 예금 자체는 원칙적으로 가능하지만 액수가 커질 경우 실무적으로 어려움이 많아집니다. 불필요한 의심을 받지 않도록 다른 목적이 있다면 명확히 밝히고 송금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처럼 외화를 해외로 반출할 때는 적법한 신고 행위를 통해 외국환 은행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자산 이전을 실행할 때 가장 핵심이 되는 영역이기도 합니다. 궁극적인 나의 목표가 영주권 취득 후 완전 이민인지 투자만 실행할 건지에 따라 같은 금액을 송금하더라도 신고 항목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나에게 가장 적합한 송금 방식이 무엇인지, 자산 이전 전략을 어떻게 전개해야 되는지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오플랫의 미국 부동산 전략 컨설팅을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오플랫이 최적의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미국 부동산에 대한 객관적인 정보를 전달드리는 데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